제가 지금 매일달리기 130 며칠 차 지금 2022년도 진행하고 있고요. 이렇게 매일 뛰고 있는 이유는 안녕, 여기는 보라매공원. 네, 지금 저녁에 가볍게 5km 러닝을 완료했습니다. 5km. 네, 지금 보라매공원에서 5km를 뛰고 보라매공원을 한번 소개해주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워낙 넓어가지고 다 보여줄 순 없지만 간략하게 보여주면 이 공터도 있고 배드민턴을 주로 많이 치고 있네요. 그리고 그 앞에 농구장도 있는데 남자분들이 농구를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농구장입니다. 네. 저는 농구도 좋아하지만 농구보다는 축구를 더 좋아하고요. 그리고 네, 승마와 달리기를 좋아합니다. 저녁에 제가 이렇게 또 나온 이유는 오늘 회사에 중요한 제 노트를 놔두고 와서 네, 바로 이 보라매공원 옆에 회사가 있는데요. 여기서 네, 한 5분만 가면 바로 저 뒤쪽 회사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회사에 짐을 놔두고 가서 잠깐 러닝 끝나고 네, 지금 들렸습니다. 제가 주로 새벽 5시 반에 일어나서 6시에 러닝을 해왔는데요. 최근에 이제 폭우가 오면서 네, 보라매공원 외에 지금 도림천에서도 자주 뛰었는데 거기서 뛸 수가 없게 상황이 바뀌어서 네, 지금 통제 중입니다. 기록적 폭우로. 그래서 네, 아침에 또 뛰는 거를 잠깐 요즘은 저녁에도 뛰면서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여름이라 더워서 해가 없을 때 뛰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조명이 아주 좋네요. 제가 지금 매일달리기 130 며칠 차 지금 2022년도 진행하고 있고요. 이렇게 매일 뛰고 있는 이유는 제 삶에서 핑계를 만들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폭우 오는 날은 달리기를 이제 좀 멈출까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지만 그 폭우 속을 뛰진 않았고 폭우가 좀 많이 멈춘 이제 좀 잠잠해졌을 때, 비가 많이 안 올 때 또 달리기를 동네 근처에서 뛰었었거든요. 그렇게 뛰면서 나와의 작은 약속, 그리고 핑계를 이겨내는 힘, 작은 성취의 반복이라고 하죠. 이런 작은 성취의 반복이 쌓여서 자신감이 생기고 그 자신감들이 모여서 제가 하는 일들에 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이 노트는 저의 소중한 요즘 다이어리인데요. 이 노트의 비밀은 제가 다음 영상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안에 있는 내용이 궁금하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네, 여기는 지금 폭우가 내리고 있는 도림천 현장입니다. 네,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는데요. 8월 8일 저녁이고요. 이렇게 폭우가 내리는 날에도 오늘 달리기 1km 이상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한번 얼마나 비가 많이 오고 있는지, 강수량이 얼마나 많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하천이 범람해서 양쪽 사이드 인도까지도 가득 찼는데요. 저기 나무도 꺾여 있고, 정말 대박이죠. 저는 안전하게 인도 위로 지금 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안녕.